Round 1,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이스라엘 하면 대표적인 친미 국가죠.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올해 아주 놀라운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외환보유고에 사상 처음으로 위안화를 편입했다는 건데요. 아니 이거 친미 국가야 도대체 친중 국가야 헷갈릴 정도의 이상 야릇한 이스라엘의 행보. 이번에도 성일광 서강대학교 유로메나 연구소 교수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스라엘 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통적인 미국의 우방인데 도대체 왜 중국의 위안화를 외환보유고에 포함을 시켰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네, 저도 상당히 이번 이 뉴스를 찾아서 읽어보고 놀랐습니다.
네, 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이 최초죠, 최초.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네, 최초. 네.
그래서 사실 배경을 좀 읽어봤는데요. 외환 보유고가 2천억 달러 수준이 지금 넘었답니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고. 그래서 이런 보유고를 이제 일단 다각화. 지금까지는 이스라엘이 외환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US 달러, 그다음에 영국 파운드, 그다음에 유로가 되겠죠. 세 개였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번에 위안화까지 포함시키면서 이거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새롭게 구성했어요. 네 개의 새 화폐를, 국가 화폐를 더 추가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위안화, 그 다음에 옌화, 그 다음에 캐나다와 호주 달러를 이렇게 새롭게 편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위안화가 들어간 것이 이제 상당히 우리에게 재밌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다른 통화는 저도 이해가 간단 말입니다.
네, 예, 예.
뭐 우방이니까 그럴 수 있죠.
네네.
근데 위안화라뇨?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위안화.
네.
역시 위안화가 문제인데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아, 네.
전체의 2%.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게 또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그 2%를 한 데는 이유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미중 전략 경쟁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이 US 달러를 러시아 중앙은행과의 거래를 중단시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각적으로 이스라엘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달러의 비중을 높이기보다는 조금 다각화해서 다변화해서 안전 마진으로 가자.
네.
이렇게 정책을 바꾼 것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됩니다.
야, 정말 묘한 수치인 2%. 근데 이 결정이 또 나온 시점도 좀 묘합니다. 왜냐하면 올해 또 나왔던 기사가 올해 연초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원유를 팔 때 위안화를 결제 수단으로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요거를 미국 언론에 살짝 흘렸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요 시점하고 이렇게 좀 뭔가 맞물리는 데에는 원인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
네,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닌 것이죠.
그렇죠. 네.
예, 이것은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자, 사우디가 위안화로 달러 이제 원유 결제를 하겠다고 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공식적으로 파악된 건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파악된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일부 들리는 어떤 루머들을 종합해 보면 이미 했다라는 그런 썰도 있습니다만, 역시 이런 것들, 사우디가 위안화로 원유 대금을 결제한다는 얘기, 이것이 이스라엘에 당연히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없겠죠. 결국에서 중동 지역의 몇몇 벌써 사우디, 이스라엘 이런 국가들이 이제 위안화의 중요성에 눈을 떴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재밌는 것은 이미 중국은 원유 선물 거래를 위안화로 거래를 해왔다고 합니다. 1년 동안.
네.
이미 1년 동안 해왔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국제 원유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뭐 아직까지는 그랬죠. 네.
예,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마치 다른 국가들도 막 여기에 동참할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러나 이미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시발점이라고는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중동에서는 이미 이전에도 유로 말고 원유 거래를 다른 화폐로 한다고 했던 재밌는 사례가 있습니다. 보면 후세인 대통령이, 사담 후세인 대통령이 2003년 전에 미국이 침공하기 전에 유로로 거래를 하겠다 선언을 한 바 있고요.
네.
가다피, 모아마르 가다피, 리비아의 지도자는 2009년에 금으로 거래를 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하진 않았고요. 선언 수준에서. 그래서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 것이죠.
아니, 그건 재밌는 에피소드가 아니라 <laughs> 지금도 진행될 수 있는 게요. 사실 제가 보기에 미국이 다른 건 다 용서해도 지금까지 역사상 감히 달러의 패권을 건드려? 그런 나라는 정말 미국이 모든 국력을 다 동원해서 그 정권을 박살내거나 나라를 완전히 초토화시킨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근데 감히 이스라엘이 친미 국가를 표방하는 나라에서 위안화를 만지작거려?
네네. 네.
이건 제가 보기엔 역린을 건드리는 게 아닌가. 미국의 역린 아닙니까 이건 정말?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러시아 화폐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직접 뭐 비중이 높다거나 그걸 직접 사용해서 뭐 어떻게 할지는 아직 뭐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당연히 뭐 달려온 일은 아니겠죠.
네.
미국도 대단히 신경을 쓰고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들어서 이제 미국에서 좀 논란이 있었던 부분이 뭐냐면 미국이 러시아를 제재하는데 뭐 제재해야겠죠.
네.
뭐 이런 경우에 그건 뭐 이해 갑니다.
네네.
근데 문제점은 러시아 재벌의 자산을 뺏어서 또는 러시아의 외환보유고 같은 게 이제 외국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돼 있는 형태의 그 외환보유고를 뺏어서 그걸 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을 돕겠다 이렇게 나서니까 미국 내에서 논쟁이 일어났더라고요.
네. 네.
아니, 그런 식으로 만약에 재산을 다 뺏어버리면 누가 달러로 자꾸만 돈을 쌓아두려고 하겠는가.
음.
제3세계의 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그 나라 외환보유고를 달러로 하는 것을 이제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
그러면 달러의 어떤 패권, 지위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미국 내에서도 막 나면서 막 논쟁이 일어났더라고요.
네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요때 <laughs> 묘하게 어쨌든 위안화 카드를 살짝 꺼내놓은 거 보면 그것도 아주 살포시 이렇게 2% 올려놓은 거 보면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의심도 좀 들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뭐 우려를 지울 수는 없겠죠. 사실상 이스라엘이 최초로 위안화를 편입을 한 포트폴리오를 바꿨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부정할 수 없는 팩터라고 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화폐, 즉 US 달러의 위치가 옛날 같지 않다. 조금씩 떨어져가고 유로 거래가 계속 확장하고 있고 또 다른 중국이라든지 이런 화폐의 거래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런 것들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이 중동 국가들의 이 아주 미약하지만 아주 작은 움직임, 이게 앞으로 이 탈달러 움직임을 가속화하는 요인이 될까요? 아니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아직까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우디, 뭐 이스라엘의 위안화 채택은 분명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시발점이 되겠지만 여전히 미국의 어떤 중동에서의 영향력은 아직까지는 유지될 것이다. 물론 러시아와 중국이 계속해서 미국의 어떤 헤게모니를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잠식해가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지만 아직까지는 염려할 수준은 아닙니다만 UAE나 사우디가 미국에 대해서 실망한 것은 우리가 여러 채널을 통해서 파악한 결과는 대단히 큰 실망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어쨌든 뭐 당장 미국의 이 달러화 지위까지 위협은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미국은 사실은 지금까지 약간만 달러화 대신 뭐 다른 통화를 <laughs> 채택하겠다. 특히 원유 거래에서 이거는 페트로 달러 체제를 거의 흔드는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뭔가 조치를 취했단 말이죠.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앞으로 그럼 미국이 어떻게 해나갈까요? 이 전통적 우방이라 또 뭐 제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어떤 식으로 할까요?
이스라엘을 가장 과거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미국이 했던 가장 강력한 조치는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했던 경제 지원, 군사 지원을 잠시 중단하는 것. 그런 것이 가장 큰 조치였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관계가 악화됐을 때 그런 것들, 아니면 이스라엘이 요구했던 어떤 대미 차관 같은 것을 잠시 보류시킴으로써 이스라엘에 이제 압박을 가하는 것인데요. 현재로서는 지금 이스라엘의 이런 뭐 위안화라든지 어떤 러시아 입장에서 좀 어중간한 입장을 취하고 있지만 미국이 이런 아주 급격한 어떤 조치를 취할 가능성은 저는 아직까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네.
또 하나 궁금한 건 이스라엘은 또 이렇게 용감한가?
네.
미국 입장에서 혹시라도 언젠가는 화를 낼 수 있는, 언젠가는 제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미국 입장에서 이 좀 신경 쓸 만한 조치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친러 행보를 한다든가 또는 이렇게 살짝 살포시 위안화를 좀 채택해 본다든가 언젠가는 미국의 역린을 건드릴 수도 있는 건데 이스라엘은 왜 이렇게 용감한 행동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걸까요?
네. 네. 네.
이게 자칫하면 이스라엘에 타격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도 이스라엘 언론들을 이렇게 모니터를 해보면요, 반대 목소리도 많습니다. 반대 목소리, 예, 반대 목소리 있습니다.
아, 역시 그렇겠군요. 네.
왜냐하면 러시아에 너무 친러시아 행보를 볼 필요가 없다. 우리가 물론 시리아에서 군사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러시아의 지지가 중요하지만 미국의 역린을 건드리는 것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국가 이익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당연히 러시아를 강력히 규탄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많은 보도들도 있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회는 대단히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회입니다. 한 목소리로 통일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정부도 그런 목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에 수위 조절을 하고 있고 러시아와 미국 관계에서 살아남으려고 계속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것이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위안화를 외환보유고의 통화로 채택을 하면서 제가 또 궁금했던 거 하나는 이스라엘하고 중국은 원래 친했나? 대체 두 나라 사이는 어떤 관계지? 이런 또 궁금함이 생기더라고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스라엘과 러시아 관계도 흥미로운 주제이지만 이스라엘과 중국 관계 대단히 재미있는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사실 이스라엘과 중국은 최근에야 많이 가까워졌습니다만 이전에는 큰 매력적인 포인트가 없습니다만 최근에 이스라엘이 중국과 가까워지게 된 것은 역시 중국이 G2 국가로, 그죠? 미국과의 강력한 전략 경쟁을 하고 있고 이스라엘이 가장 지금 중국과 어떤 경제 교류를 원하는 것은 중국의 엄청난 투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의 어떤 IT 산업이라든지 이스라엘 창업 기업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죠? 그런 기업들의 그렇죠.
거의 유명하잖아요. IT가. 네.
예, 실리콘 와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미국은 실리콘 밸리고요.
네. 네.
중동 지역의 강은 와디이기 때문에 실리콘 와디라고 부르고 있는데 특히 텔아비브 지역에 이런 IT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런 중국의 엄청난 그 큰 손들이 들어와서 그런 기업들이 좀 투자해 주기를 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또 중요한 상품들을 중국에 수출하기를 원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맞아 떨어지고 있고요.
네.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드리면 좀 놀라실 겁니다. 이스라엘의 주요 기관시설 공사를 누가 하는지 아십니까?
그 중국입니까? 그러면 설마?
중국이 하고 있습니다.
오, 네.
특히 이스라엘 지중해에 있는 가장 큰 항구, 하이파 항구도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중국이 건설한 항만시설이 바로 아시켈론이라는 지중해에 있는 도시의 항만시설, 컨테이너 시설을 그걸 중국 업체가 했습니다.
아니, 일대일로에 그럼 동참했다는 얘긴데 저는 뭐 다른 나라들이 다 일대일로에 동참하더라도 이스라엘은 정말 마지막 나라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적극적으로 일대일로에 동참해왔던 있다는 얘기네요.
당연하죠. 네, 이미 그래서 아시켈론 항구 항만시설 중국이 마쳤는데요. 이 시설은 미국과의 마찰을 불러왔죠.
어,
왜냐하면 미 육함대가 이 항구 지중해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중국이 이 중요한 항만시설 모든 시스템을 중국 시스템을 만들어 버리면 중국이 이스라엘과 미국의 중요한 군사 정보를 빼갈 수도 있지 않는가.
네. 그런 위험성이 있겠는데요?
예, 충분히 있죠. 그래서 미국이 대단히 이 문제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했고요.
네.
이스라엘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근데 이스라엘 밀어붙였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스라엘에 대해서 자꾸만 놀라게 됩니다.
네, 밀어붙여서 됐고요.
<laughs> 네, 특이하네. 네.
이미 또 다른 항구, 아시도드 그 밑에 있는 또 다른 항구도 벌써 중국이 지금 건설하고 있습니다.
네.
그 항만 시설뿐만 아니라 다른 터널을 뚫는 시설이라든지 여러 중요한 국가기관 시설을 중국이 지금 도맡아 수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건 미국 입장에서 정말 신경 쓰이는 게, 이스라엘은 ICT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한 나라고요.
그렇죠.
미국에서 열심히 이제 자국에 뭐 ICT 기술이 넘어가지 못하게 온갖 수출 규제 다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쪽으로 만약에 새서 중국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 지금까지 했던 모든 수출 규제가 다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은 아주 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데 미국 입장에서 이건 기술 경쟁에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겠는데요.
그렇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이스라엘로서는 중국 시장, 자기 제품을 중국 큰 시장에 수출하는 것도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고요.
네.
버릴 수 없는 포인트죠.
네.
그 다음에 중국이 이란과 얼마나 가깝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스라엘로서는 이란 쪽으로 완전히 기우는 것을 막기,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스라엘도 중국과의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측면에서 이스라엘은 아주 중국이 중요하고, 그래서 미국과의 마찰이 항만 시설 말고도요.
네.
이미 2000년대 초에 중국이 또 이스라엘로부터 좋은 무기를 원하고 있어요.
아, 무기까지 <laughs> 이스라엘에서 구매한다고요?
예, 네, 네, 네.
그건 미국 기술 아닙니까? 전부 다 원천 기술을 따져보면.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두 번의 거래 실패 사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2000년대 초에 중국이 어떤 무기를 가져가려고 그랬냐면 팔콘 조기 경보기를 이스라엘에서 도입하려고 했습니다.
아, 조기 경보기야말로 미국이 기술적 우위를 갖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잖아요.
네. 네, 네.
전쟁에서 정말 눈이잖아요. 전쟁의 눈.
그렇죠.
야, 그것까지 가져가면 <laughs> 이건 좀 문제가 좀 심각한데요, 그건 좀.
그렇죠. 조기 경보기. 우리도 사실 미국과 이스라엘 업체 조기 경보기를 놓고 경쟁을 했었습니다. 거기서 결국 뭐 우리는 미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거의 계약이 성사될 뻔했는데 마지막에 미국이 태클을 걸었죠.
네.
이스라엘 제정신이야?
네.
어? <laughs> 제정신이니?
충분히 그랬겠는데요. 네.
절대 안 돼. 막판에 그래서 계약이 파기됐고요. 두 번째 사례는 2000년대 그 이후에 중국이 또 우수한 이스라엘의 드론 UAV를 도입하려고 했습니다.
드론도 뭐 첨단 무기인데 그거 참 곤란한 것들만 자꾸만 살려 그러네요.
그렇죠. 뭐 중국은 사기 힘든 것들만, 도입하기 힘든 것들만 이스라엘에서 사고 싶어하는 것이죠.
네, 이스라엘에선. 네, 그러네요. 네.
예, 할피 UAV를 도입하려다가 이것도 역시 처음에는 잘 돼가는 듯 했으나 미국의 결정적인 반대로 결국 폐기가 됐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자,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숙적은 이란인데 그 이란하고 가까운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려는 이스라엘의 이 전략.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땐 저게 친구인데 그건 원수잖아요.
예.
근데 이게 굉장히 고차원적인 일종의 외교 전략 같은데요. 도대체 이런 발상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도대체?
저는 이것 역시도 만약에 우리 한국이 이런 전략에 낯설다고 한다면 어떻게 저렇게 가능할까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배울 만하다.
네. 아, 배울 만하다. 이스라엘의 전략을.
배울 만하다.
네.
배울 만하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 북한을 엄청나게 도와주는 국가가 있는데 우리가 그 국가 무역 관계를 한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럼 북한하고 관계보다 우리가 더 친해지면 편을 싹 바꿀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예. 그렇죠.
네.
얼마든지 오히려 반대국, 오히려 저쪽, 예, 북한으로 기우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도 오히려 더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그런 부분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이죠.
네. 아, 이거 정말 외교의 줄타기 달인인 것 같긴 한데, 아, 미국이 도대체 언제까지 봐줄지가 참 저는 가장 궁금한데요. 이거 자꾸만 뭔가 미국이 용납하지 못할 부분을 아슬아슬하게 곧 직전에서 멈춰 있지만 이거 조금만 몇 개 더 가면 네.
목까지 차오르는 거죠. 그 이상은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그 이상 넘어가면 미국의 영리를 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딱 그 금지선 약간 밑에까지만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전략이다.
아, 네. 네. 아니 그럼 다시 또 궁금해지는 건 미국이 이렇게 일종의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특별히 이렇게 위안화도 채택하고 친러 행보를 보여도 제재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스라엘만의 자산, 이스라엘이 뭔가 미국한테 그래도 이렇게 미국이 조치를 못하게 만드는 이스라엘의 자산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뭡니까?
예. 그게 가장 사실 가장 궁금한 부분이고요.
네.
계속해서 미 이스라엘 관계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것은 뭡니까?
네, 핵심이 뭡니까 도대체? 네.
미국은 이스라엘을 사실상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왜 그런가?
어,
전략적인 이유가 있고요. 첫 번째 전략적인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미국 내 이스라엘 로비.
네. 어, <laughs> 아니 로비로도 된단 말입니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예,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야, 로비가 진짜 무섭긴 무섭군요.
예, 예. 미국의 로비 단체가 공식적인 로비 단체가 많지 않습니까?
네.
첫 번째가 라이플 총기 단체죠.
네. 총기 단체.
그래서 총기를 못 없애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죠? 미국의 가장 영향력 있는 로비 단체 5위 안에 드는 미국 이스라엘 공공정책위원회 AIPAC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네.
이 조직은 연례회의를 하는데요. 웬만하면 대통령이 갑니다.
어,
대통령이 못 가면 부통령이 갑니다. 그 다음에 외무장관은 당연히 가는 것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의 이스라엘 로비는 대단히 효과적이고 반이스라엘 정책을 선언하면 의원은 다음 선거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게 돈의 전쟁이니까 이 돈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군요.
그렇죠.
로비 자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또 미국 대통령 선거 캠페인 할 때 얼마나 돈이 많이 듭니까?
네.
거기에 도네이션을 하는 유명한 유대인들 도네이션들이 엄청 많습니다. 특히 카지노 재벌이라든지 유명한 재벌들이 뭐 클린턴 대통령도 그렇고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았죠. 트럼프도 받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런 만큼 워싱턴 정가에서 유대인들의 영향력이 대단히 높다. 물론 반대 시각도 있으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유대인들이 원하면 미국이 정책을 전부 다 좌지우지하냐? 전혀 그렇지 않죠. 예를 들면 여기 계신 이분이 뭐 하셨습니까?
네.
JCPOA를 채택하지 않았습니까? 이란 핵 합의를 성공하는데 2015년이죠.
네, 그렇죠. 네. 예. 네.
이스라엘이 얼마나 반대했겠습니까?
그렇죠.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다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러나 영향력이 대단히 높고 그 다음에 전략적 가치, 중동에서의 미국이 보는 중동에서의 이스라엘 전략적 가치 엄청 높습니다.
네.
왜냐하면 미국 역내 안정화를 원하고 있고요.
네.
이스라엘 중동 지역 모르는 정보가 없잖아요.
네.
모사드.
그러니까요. 모사드 항상 영화의 주인공들 보면 이게 모사드랑 막 경쟁하거나 <laughs> 네.
예. 네. 모사드입니다.
뭐
그런 엄청난 정보력. 그 다음에 뛰어난 무기기술.
네. 네.
미국이 이런 것들 놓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가 상당히 미국으로서도 이스라엘을 무시할 수 없는 몸값이다.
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미국이 제 손 좀 봐야겠는데 하면서도 참고 있는 것이죠.
네. 좀 우리나라도 일종의 협상력을 키우기 위한 전략적 자산들을 자꾸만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 이렇게 성일광 서강대학교 교수님과 함께 이스라엘의 최근 들어서 갑자기 <laughs> 위안화를 외환보유고로 채택한 그 이유와 그리고 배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fight.